축하합니다. 내 안경 썼어, 내 안경. 내 거, 내 거, 내 거. 아, 춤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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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춰라.
그냥 말고 공짜로 왔는데 아주 간편해.
떡을 맛있는, 어? 떡 언니가 생일자 언니가 했대. 오.
이거 서비스 줘.
맛있다.
화이트 초콜릿이 이건.
아, 잡채가 오늘 없는 거야?
오늘 안 했잖아.
잡채 안 한대. 올해부터 안 한대.
근데 안 하는데 너무 힘들어.
진짜?
왜 갑자기가 힘들어?
사모님 잡채가 쉬운 일이 아닌데.
그렇긴 해.
자, 먹어봅시다. 누가 이렇게 잘 잘랐어?
이 언니가 아주 그냥 앙증맞게 잘랐어.
진짜.
어쩜 이래. 케이크 먹어.
빵도 먹고 케이크 먹고.
응, 케이크 먹어.
많이 먹는다 그랬잖아. 이게 아유, 좀 아니다. 제일 많이 먹.
수비병 엄청 갔잖아.
다 말았으니까 가져갔어요.
떡을 두 개 먹어버렸어.
조금만 먹어야죠.
네.
더 하는 거잖아.
죄송한데요.
응.
팥고물 좀 가져도 돼요?
팝콘 어딨어?
팝콘이 뭐야?
이거 팝콘 오늘 잠깐만.
아.
녹두야 그거.
난 다 먹었는데 팝콘을.
아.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두부도 있어요.
예. 갈치도 있고 두부도 있고 살찌는 거.
있고 자기랑 나랑 딱 맞는 입맛이야.
어. 그러니까 나랑 딱 맞는 입맛이네. 매운 거 없어 좋네.
떠오면 어디 밥도 못 먹잖아. 여기에다 찌개를 하나 놔야겠다.
그럼 앞으로 가고 있는 거야.
찌개 하나 놔.
입니다.
자, 수술 들어갑니다.
자, 손 장갑 끼시고 <laughs> 수술 들어가십니다.
그렇지. 장갑을 끼고 집도를 잘하겠습니다.
뼈 바르고 우리 어머니는 김치 수술 중 잔인하게 자르고 계십니다.
와서 드세요.
<laughs>
겁나게 맛있습니다.
겁나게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자, 여기다 놓고
자, 수술 중 다빈치 수술로 하고 계십니다. 다빈치 수술.
엄마 내놓자.
자, 자.
요새 감기가 독해, 독해.
요즘 감기가 독하대.
독감 아니야 할 때 독감 검사했어.
어머니 빨리 식사하셔.
아니래.
왜 내 거에 갈치가 이렇게 많이 올라 있어?
독감은 아니래? 그나마 다행이네.
나 한
독하면 뼈
아, 내가 지금 뼈
마리인데.
마디마디까지 아프잖아.
바르고 있어요.
난 김치 먹을 거야. 갈치가 들어갈 거야. 한 마리면 됐어.
기다리세요. 여기 발라놓고 그냥 여기서 드세요.
먹고.
알았어.
굳이.
여기 바른데요.
이거 살찔까봐 하나만 갖고 왔어.
갈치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지.
누구야?
얼른 와.
김치 여기가 있어.
뭐 했어?
늦게 잠깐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네, 좀 더 많아요. 벌써 식사 다 하셨어요?
효정이가 빨리 가져가.
벌써 다 드셨어.
아,
지금 좀만 먹어야 돼서 지금 저녁 아까
나는 왜 밥이 없이 반찬만 있나 그랬어요.
밥 없어?
아니, 여기 손님
아,
김치 먹어야지.
밖으로.
까다로워. 유정아, 밥 먹고 있니?
난 밥 먹으려고 떡 두 개밖에 안 먹었어.
그걸 먹어야지.
난 콜라비 까는 새가 떡이 없어졌어.
떡 있어.
떡 있어.
콜라비도 먹었어?
콜라비 까는 동안에.
아유.
떡 있잖아.
떡 있어, 떡 있어.
있어?
거기다 다 남겨놨어.
그래서 내가 아, 콜라비 말고 떡.
저기 앞에 있잖아. 그림에다가.
일하는 사람도 입에다가 좀 넣어줘야 돼.
그래서 두 개인가 먹고 가가지고 와서 먹어야지
응.
아니야, 거기에 잔뜩 남았어.
그랬는데 없길래 아, 없구나 그랬어.
내가 다 뜯어놨어.
떡 다 아작났어요? 이제 남는 거 없어?
아니, 있다니까.
아, 있어?
있어. 나는 이제 떡은 제가 겁날 많아.
겁나 있대.
혈당 올라가니까 떡 욕심들을 좀 버리셔야 돼.
내가 목포에 가서 가장 예쁜 말. 그라제. 말은 너무 예쁜 거야.
그래?
그러지.
그렇게 그 사람들은 그라제 이렇게 하면서 그냥
오빠야.
억양이 있죠,
아,
그렇게 하면서 그게 목포에서 가장 예쁜 말로 내가 추천했어.
그러지.
그래야 걸리한단 말이지.
그러자 문제가 아니라 어때예?
그건 경상도고.
그거는
대구.
뭐라카노.
그건 경상도.
아니 딱 뭐라 하는 거야? 아, 우리 밥 먹으러 니나 돈 나라.
그 사람 너무 예쁘더라 말이.
어때예?
그래서 이렇게 예쁜 말도 있어. 그래서 내가 감탄했어.
음.
최고의 말.
음.
최고의 말.
자,
근데 이상한 말 뭐라고 그래요? <laughs>
<laughs> 뭔 말이에요? 응.
뭐라고 나. 그래.
아, 뭐라고라?
응.
뭐라고라고라.
밥 많이 드세요.
자, 같이 드실 분 여기 있어요.
저요. 수술 끝!
수술 끝났어요. 아, 집도를 아주 잘했어.
그러니까 수술.
이것도 하라니까 뒷도로 왜 끝냈어? 아, 나도 이제 밥 드리라고.
아니, 그릇을 가져가니까 끝냈지.
됐어요, 됐어. 볼게요.
갈치가 맛있네, 통통.
너 좀 앞으로 일로 좀 해봐. 이거 너무 좁아.
그러니까,
그냥 이쪽으로 와, 저쪽에 앉아도 돼. 어?
아니야, 거기 안 쳐요.
되는데. 그래서 일로 왔는데.
이거 여기와 이거 놓으라고.
핸드폰.
그래?
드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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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셔.
그래, 먹어봅시다, 그럼.
응? 몰라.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아침에 잠 못 자고 아침에 교회를 예배하러 가시겠네?
저 안 가요?
안 가?
매일 가는 게 아니잖아.
나도 새벽에 못 가. 매일 가.
아니, 일요일 날에 못 자잖아.
아니야, 새벽에도 매일 가는 사람 매일 가지.
그리고 수요일 날 예배도 가던데 누가 고객님이랑 사인하는데
수요일도 가.
수요일 아침에 먹고.
그냥 가.
사인 겁나 빨리 하더니 예배하러 가야 된대.
그거는 나도 가. 수요일 날도. 수요일, 근데 새벽 예배는 못 가.
밤에 가던데 그분은?
밤에.
밤에.
교회마다 달라.
그래?
우리 교회는 수요 예배가 낮에.
우리는 밤에.
시간이 틀리구만.
교회마다 정하기 나름이니.
밥 먹고 가라니까 교회 가야 된대. 교회 밥 준다고.
아, 밥 준다고?
우리는
교회도 가고 밥도 먹는데 거기서.
낮 예배 수요 예배를.
음,
밤에. 밤에 7시 반에.
음,
우리는 1년에
금요는
음.
두 달씩 상반기 하반기
틀리게.
그래?
부흥회.
어,
<laughs>
음.
그래, 좋지.
부흥회가 뭐야?
상반기 하반기 8주씩 하니까
음.
응.
수요 예배도 낮에 하는 게 맞는 거야. 계속 수요 그 시간에 나오는 사람들 나오는.
그럼 교인이 너무 피곤하겠다.
이제 새벽에 늘 나가는 사람은 5시 예배 시작하니까 옛날에는 4시 반에 예배 시작했다.
근데 다들 많이 참석해.
근데 저기 직장 붙박이들은 안 되겠다.
지금은
그러니까.
그래도 다니는 사람 열심히 다녀.
우리 8시부터 시작해.
그나마 습관화되면
음. 아니, 낮에 2시 예배면 못 오지, 직장.
아, 수요 예배는 안 참석하지 그러니까.
음.
금요, 주일 이렇게 참석하고.
하여튼 처음 거보다 맛이 없어.
음. 음. 물고기 주세요.
물고기가 너무 많아 오늘.
아유, 맛있게 잘 해놓으셨네.
아이고, 딱딱해.
물고기 맛있네.
자, 조금만 먹을게요.
아직은 <clears throat> 주인이 안 바꾼 것 같지?
음.
어?
바뀔 때
진짜 똑같은데? 엄청 맛이?
그냥 메뉴를 그냥 똑같이 하나 봐. 그럼 주방장 그냥 똑같이 쓰면 똑같이.
어,
아,
<laughs>
음.
그렇구나. 주방장은 똑같았으면.
그렇지. 바꿀 때.
주인만 바뀐 거구나.
주인만 바뀌는 거야.
아, 여기 식당?
응.
처음에는 그대로 쓰겠지. 바꾸고 싶어도 서서히 바꾸겠지.
그지?
그렇지. 왜 그러냐면 음식 때문에 고객 손님들이 이제.
효정 언니 밥 많이 먹어요.
너무 많이 먹었어요.
입이 짧은 것 같아.
들통났네.
살찔까봐 안 먹나 봐.
효정 씨가 언니야?
들통났네.
음.
음.
내가 언니 같아요?
아, 유미 씨가 막내예요.
음. 나, 아니, 그게 아니라, 나 무게로 한번 형 동생을 또 해볼까?
<laughs> 응. 내가 왕이야, 그럼 내가 언니야. 다 꿇어, 씨. <laughs>
아니지. 동생이 좋은 거야.
그러네.
왜 좋은 것들 박수를 외치는 거야, 나 지금? <laughs>
그러니까.
이게 모종으로 박수까지 쳐가면서 좋아해?
그러니까, 언니, 저기, 나이도 어린데 언니 된 것도 서러워 죽겠는데, 언니, 빵 사줘 그러면 어떡할 건데?
다 꿇어, 씨. 어, 그래. 그러니까. <laughs>
아유, 웃겨.
박수 다시 한번 쳐봐.
아유.
다 꿇어. 내가 윈이야. 응.
내가 핀이야.
아직도 안 나왔어요?
열심히 빼야지.
아직도 안 나왔어?
아니, 물 묻었, 떨어졌는데
점심만 맛있게 먹어. 저녁에는 안 먹어.
금방 안 나.
응. 아니, 물 자꾸 만지니까 이게 떨어져가지고 붙은 게
효정 언니가 몇 살이에요?
54.
아니라
54시면 몇 년생이지?
연계네.
그런 거 몰라?
몇 살인데 연대?
내가 효정이 나이 많을 때 목포에 가
56.
54시면 연대.
한
있었나.
왜요?
72년생?
나도 연계야.
사업을.
73년생. 73년생.
안 됐지 아직.
아, 소띠?
안 됐으니까 연계.
음.
근데 그때 저 나이에 목포에 가 있었어.
토끼띠 우리 막내랑 똑같네. 5살 차이인데.
효정이 나이 많을 때 목포에 가 있었어.
희성 언니 무슨 띠예요?
범띠
그래서 한 7년 있었어.
아, 74년생?
범띠가 시내네.
62년.
아, 6이년.
<laughs> 범띠가 시내네.
아유, 74년이면 너무 고마워.
<laughs> 왜 이렇게 많이 먹어?
그래서 거기서 환갑,
젊어 보이는데.
고마워. 뭐 먹고 싶어?
거기서 거의 환갑 가까이 때가 있었어.
그러니까 달래 한거 먹어.
아, 같이 먹을게.
한 1년 있었어.
<laughs> 74년생.
우리 딸이 범띠거든. 근데 학교에서 애들 범띠 애들 고기만 나오면 맨날 반찬 없다고 어디로 다녀.
6이야? 어머. 왜?
이게 학년별로 이게 육식을 좋아하는 학년들이 있는데 얘네가 호랑이띠 애들이 육식만 나오면 부족해갖고 옆반 2학년 다 얻어다가 얘네 먹었어.
응. 어머.
그래서 1학년 때 그랬거든. 근데 얘네가 2학년 올라가니까 이제 1학년 거를 접수에다가 1학년 거 조금 먹는다고 다 갖다가 2학년들이 먹었어.
응. 응.
걔네 졸업할 때까지 맨날 다른 학년 거 갖다 먹었다고.
어머, 어머, 어머.
그러니까.
육식을 많이 먹는 학년이라고 별난 놈들이라고 이제 호랑이띠들이라고 이제 막 육식 많이 먹는다고 고기를.
우리 아들도 범띠거든?
응.
고기 엄청 먹어.
응, 고기 엄청 먹어.
범띠들이 정말 생활력 강한 것 같아.
걔는 돼지고기,
강해.
진짜 나랑 친한 언니
소고기는 싫어해.
근데 학교에서 초등학교에서 얘네 범띠들이 제일 많이 먹는 거야.
범띠인데 재래시장에서 육개장에서 만들어서 파는데 대박 났잖아. 와, 생활력 진짜 강하고
엄마들이 이제 급식하는 거 도와주러 1, 2학년 때는 가잖아요.
또 나와.
그러면 맨날 부족해갖고 뭐 3학년한테 가서 얻어오고 2학년한테 얻어오고 그러다가 1학년 때 그러더니만 얘네가 2학년 올라가니까
신랑한테도 잘하고. 근데 한 성깔 해, 범이.
성깔도 없으면 어떡해.
1학년 거 다 끄집어다가 먹는 거야.
그럼 생활력 강해. 범띠 진짜 대박이야.
초등학교 때는 학교 안 가고 고3 때.
말띠, 범띠가 짱이야.
고3 때 공고를 보내니까 그냥 우리 아들이 손에서 다 잡았는데 다 학교 갔더니
언니는 개띠 아닌가?
그때가 몇 년생이야?
내가 선생님이래.
난 띠를 잘 몰라. 08년 개띠.
일당자 믿어라 맞겠어.
언니 뭔 띠예요?
나 닭띠인데 아씨 내 새끼들 다 말띠 범띠네.
닭띠 좋다 그랬어요, 이번에.
아,
닭띠가
아, 범띠.
닭대가리네?
10년 만에 오는 무슨 대운이라 그랬어.
딸이 범띠지. 딸이 범띠라서
닭띠가.
딸이 범띠, 아들이 말띠.
육식 엄청 좋아하지.
아우 무서워.
어우, 맨날 싸우겠다.
아 무서워. 나 아직 잡아 먹어.
응.
맞아.
아니야, 닭이 범이랑 같이 있잖아? 그러면 범한테 딱 뭐라 그러냐면, 벼슬 꼿꼿이 세우고, 나 왕이야.
안 갔었잖아.
그러면은 범이 이러고 있다가
닭띠 순해.
닭띠 순해?
저거를
우리
닭띠가 뭔
먹고 이도 안 쑤시고 싶은데 아유 말자.
아들 닭띠인데 순한데 우리 아들이 딸이 말띠야, 백말띠. 아우.
우리 아들이 말띠.
아, 말띠? 말띠가 애들이 2002년생.
어. 월.
<laughs> 앉아서 먹어, 언니.
그 사이에 호기심 많은데.
언니, 앉아서 먹어. 앉아서 먹어.
너무 리얼하다.
와, 22년생, 와, 2002년생. 대박.
월드컵
음.
그리고 가라.
나 우리 얼굴에다가 태극기
아이고,
우리 아들내미 그때 돌 때지.
그려놓고.
이쁜 옷 입고 영화
아니야. 이러고 2002 월드컵 때.
그래. 그래, 그래요.
돌 때.
태극기 그려놓고, 딸내미 얼굴 태극기 그려놓고 그래서 나도.
우리 막내딸은 막 응원해갖고 용돈도 받고 호프집에 갔는데 막 우리한테 서비스 고객들이
우리 아들은 아시안 컵 할 때.
어.
손님들이 막 우리한테 서비스 주고 가고 이랬어.
그래, 그래, 맞아.
응원 잘한다고.
어.
막내가.
우리 월드컵 때 뭐 했냐면은, 저기 우리 그 모험 문방구집 막내 아들이 망나니거든?
음.
걔가 우리 골목 앞에서 저걸 했어.
음.
그 카페. 그냥 저기 7080
커피숍?
아무다!
관람전처럼
어.
빨리 갖고 와.
그 친구들이랑 문 잠그고 밤새 코리아를 외치면서 있는 술을 그 집에 있는 술을 다 퍼마시고 그 다음날 사랑도를 갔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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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미치는 줄 알았어.
알아?
자꾸 우리 그때 우리 막내가
음.
도로가에 사는 사람도 힘들었어.
하도 응원을 많이 해. 그 뒤로부터 목이 허스키 돼버렸어.
까방거리 빵거리 굴러다녀갖고 아주
<laughs> 하도 질러가지고.
5살짜리가 얼마나 그걸
빠바바바바.
큰 차도에서 다 저기 하면 꼴 터지거든
외쳐댔는지.
와, 근데 그때 너무 재밌었어, 나도.
뭐 까방까방 다니니까
진짜 그때는
대한민국의 의리가
다 각자 나가고 나오고
어마어마했지.
어마어마했어.
내가 보면 질까봐 안 보고 있다가 동생 소리 나오면 막 같이 보고.
키가 크니까는 어머 허리 아프겠다.
자기가 보면 집으로 앉아있다 꼴났다 그러면 이러고
맞아 맞아. 나는 또 보고 그랬어.
하나 먹어야지. 하나 갖고 왔는데.
다 각자 나와서.
어우, 딱딱하다.
그런 일이 우리나라에 있을까 이제?
들어가세요. 맞아. 그때는 역전도 다 했어.
뭐?
돈 벌러 나왔어요. 여러분들 댓글 중에 아버님 아프시다고 하신 분 계셔서 제가 그분께 한 말씀 올릴게요. 심란했다가 어저께 밤에 술 드시면서 제 영상 보면서 많이 힘내셨다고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힘내시고 파이팅 하시고 그렇게 안 아프고 살 수는 없을까요? 부모님 아플 때까지 걱정이 많이 돼요. 저도 엄마 아버지 매일매일 통화하고 자주 뵙고 있는데 아프면 진짜 가슴이 아련하고 속이 상해. 힘내시고 힘내시고 제 영상 보고 힘내신다고 하셔서 감히 감히 한마디 하겠습니다. 네, 항상 많이 웃으시고 아버지 옆에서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살아생전에 드시고 싶었던 음식들 있잖아요. 그거 많이 많이 사드리세요.
그리고 자식은 눈에 넣어도 안 아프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얼굴을 보여주시고 좋은 일 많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힘내세요. 저도 힘내서 오늘 잘 살아볼게요. 제 영상 보고 힘내줘서 감사해요. 아버지 빠른 쾌유 빌겠습니다. 아버지 빨리 나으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하시고 밥 많이 드시고 마음이 우울하고 찌글찌글할 때는 좋은 생각을 많이 하세요. 긍정의 힘이 무서워요. 저는 좀 밝게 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열심히 바쁘게 살아야 잡생각이 없어. 열심히 바쁘게 살다 보면은 쓰잘데기 없는 생각이 생각하지도 않아. 바빠 죽겠는데 뭔 생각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바쁘게 사시고 건강하게 건강하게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밥 많이 드세요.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한 불금 되세요.
좋은 책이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